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북 부안군 보안면 남포리의 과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토지인데요. 이 토지는 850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토지가 또 있습니다. 이 토지는 298평입니다. 그래서 총 1148평의 과수원입니다. 이 과수원 옆쪽은 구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구거 옆쪽으로 또 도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곳의 위치는 보시면 여기가 남포 저수지입니다. 부안로가 있고요. 부안로 도로에서 이쪽 도로로 이렇게 진입하면 해당 과수원이 나옵니다. 과수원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차로 2분 거리에 해당 과수원이 있습니다. 제가 이쪽을 직접 가보니까 전부 대봉 과수원이 가득했습니다. 이쪽은 대봉감이 잘 되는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1148평의 대봉 감나무 과수원을 제가 소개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쪽을 자세하게 로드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과수원입니다. 대봉감이 가득 심어져 있는데요. 이쪽 도로도 과수원에 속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여기에 집이 한 채 지어지면서 도로를 내게 돼서 이 도로만큼 이 과수원에서 팔게 되었습니다. 이 집을 지으려면 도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팔았습니다. 이 과수원에 수확된 대봉감은 이 도로를 이용해서 수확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곳을 직접 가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란 대봉감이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감이 엄청 많이 달려 있었습니다. 제가 한 개 따서 직접 먹어봤는데 아주 맛도 좋았습니다. 부안에 과수원에 관심 있는 분 군산 성실 공인중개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북 부안군 보안면 남포리에 과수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면적은 1148평입니다. 맛 좋은 대봉감이 심어져 있는 과수원입니다. 평당 13만원, 1억 5천만원 매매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